이번 세월호 침몰 참사와 관련해 세월호의 실질적 주인인 유병언 전 세모 회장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집중되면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유병언은 회사를 교회처럼 여기도록 해 신도들을 유혹하고 헌금을 강요해서 사업을 키워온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고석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단 구원파 기독교 복음침례회는 천구백육십이 년 유병언 전 세모 회장과 그의 장인인 권신찬 목사에 의해 시작됐습니다. 구원파 창시자격인 유병언 전 회장은 천구백칠십 년 구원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. 이후 유병언은 천구백칠십육 년 신도들의 헌금을 동원해 세모의 전신인 사무트레이딩을 설립하는 등 사업가로 변신합니다. 유 전 회장은 사무트레이딩 등 사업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면서 돈을 내서 회사를 살려야 천국에 간다는 식으로 신도들을 미혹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구원파와 한때 활동을 같이 했던 정동섭 교수는 씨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
구원파에서는 유병언 회장이 벌이는 사업이 바로 하나님의 일인데 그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동참하는 것이 기도와 예배고 교제다.
예.
교리가 이렇습니다.
현재 유병언 전 회장이 관계하고 있는 계열사는 국내외에 오십여 개 정도인데 상당수의 직원들이 구원파 신도로 임금 착취와 노동 착취에 시달리고 있다고 정 교수는 증언했습니다. 이처럼 교회와 회사를 구분하지 않는 이단 사이비 구원파 기독교 복음침례회는 중앙 집권 구조로 돼 있고 장로와 집사 등 직분자가 없습니다. 팔, 구 년 전엔 국내 백여 개, 해외 사오십 곳에 교회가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언론에 보도된 것과 달리 신도들의 수는 만 명이 채 넘지 않을 것으로 이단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 그 오대양 사건, 세모유람선 부도 사건 이후로 그 신자들이 좀 감소한 것 같고요. 지금은 그 수천 단위의 숫자가 모이지 않는가.
구원파 유병언은 예수 믿고 한번 구원받으면 품성이나 믿음, 행실에 관계없이 무조건 구원받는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인지 이번 세월호 침몰 사건에서 이준석 선장이 보여준 거짓말과 이상한 행동 또한 이 같은 구원파의 가르침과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. 한편 기독교 복음침례회 측은 검찰이 유병언 전 회장의 계열사와 교회 등에 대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이자 이번 주로 예정했던 사월 서울 집회와 침례식을 연기했습니다. 또 구원파의 비리가 점차 드러나자 구원파 처벌을 촉구하는 일 인 시위도 시작됐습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검찰의 수사가 집중되면서 이단 사이비의 전모가 어느 정도 밝혀질지 국민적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씨비에스 뉴스 고석표입니다.